예수님 생일이 언제일까? 매일매일 예수님 생일을 기다려요. 우리 친구들 찬양하며 예수님의 생일을 기다려볼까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이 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장 4절과 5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셉도 다윗 가문의 자손이었으므로 갈릴리 나사렛을 떠나 유대 지방에 있는 다윗의 마을로 갔습니다. 이 마을은 베들레헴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을 등록하러 갔습니다. 마리아는 그때 임신 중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성경. 하나님 말씀 성경 안에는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이야기들이 가득가득 있어요. 오늘도 그 놀라운 이야기를 같이 배워볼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는 다 먹을 수 있어. 그런데 딱 하나, 선악과 열매는 절대 먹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선악과 열매는 먹지 말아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나는 잘 듣고 네, 네, 하나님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그런데 맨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열매를 먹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는 것을 죄라고 해요. 죄는 나빠요. 죄가 있으면 하나님께로 갈 수 없어요. 하늘나라 갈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위에 우리의 죄를 없게 해주시려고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갈 수 있게 되었지요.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오신 거구나.
아주 아주 오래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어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거다 말씀해 주셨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매일매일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기다렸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래오래 기다렸어요. 그런데 로마의 왕이 온 나라에 명령을 내렸어요. 모두 고향으로 돌아가 호적에 올리거라. 예, 알겠습니다. 호적에 올린다는 것은 모두 모두 내가 태어난 곳에 가서 내 이름이 누구누구예요. 나는 가족이 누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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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그리고 나는 몇 살이에요 하고 알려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왕의 명령대로 모두 모두 고향으로 가고 있어요. 마리아와 요셉도 고향으로 가고 있지요. 마리아와 요셉은 고향 베들레헴으로 가고 있었어요. 마리아의 뱃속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쑥쑥쑥쑥 자라고 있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먼 길을 떠났어요. 마리아와 요셉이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아기를 낳으려고 하는데 방이 있나요? 없습니다. 아기를 낳으려고 합니다. 방이 있을까요? 없어요. 아기를 낳으려고 합니다. 방이 있을까요? 방은 없고 마구간이 있는데 거긴 가축들이 있어요. 마리아가 아기를 낳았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정말 기뻤어요. 아기 예수님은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성탄절을, 예수님의 생일인 성탄절을 기다려요.
놀이로 배우는 말씀. 오늘 준비물은 세모 모양 종이와 아기 예수님 그림 그리고 고리가 필요합니다. 아기 예수님을 예쁘게 색칠해 보세요. 그리고 세모 모양으로 접어보세요. 고리를 걸어 성탄 장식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엄마랑 아빠랑 같이 만들어 보세요. 반짝반짝 생활 예배 성탄 찬양을 불러요. 예수님의 생일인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동안에 성탄 찬양을 들려주세요. 아침에 일어나도 밥을 먹을 때에도 놀이를 할 때에도 잠을 잘 때에도 성탄 찬양을 들으며 예수님의 생일을 기다려요.